쨍쨍한 건 아니지만 해가 아직도 있어서 맑은 느낌. 여덟 시 반입니다. 오후 여덟 시 반.
안녕하세요. 직접 발로 뛰어 경험한 것만 설명하는 발로뛰어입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 구시가지 완전정리 이 편 영상입니다. 오른쪽 상단을 눌러서 람블라스 거리부터 산하우메 광장까지를 다룬 일 편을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난 일 편과 이번 이 편을 보시면 제가 다녀온 구시가지 명소는 전부 정리가 끝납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바르셀로나 대성당, 키스의 벽, 산타 카테리나 시장, 카탈루냐 음악당, 피카소 미술관, 개선문, 시우타데야 공원에 중간에 들리기 좋은 호프만 베이커리까지입니다. 지난 편과 이번 편을 보시면 바르셀로나 여행 중 구시가지 구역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명소가 있는지 감을 잡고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처럼 헤매지 않도록 최대한 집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색이 좀 다른데?
피스타치오, 오, 피스타치오랑 망고랑 같이 있는 것 같아.
일단 오늘 영상에서 정리할 바르셀로나 구시가지 명소들의 위치를 간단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매 영상에서 설명하는 내용이지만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또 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 시내는 여행자 입장에서 여섯 개의 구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각 구역이 맞닿은 곳이자 그라시아 거리와 람블라스 거리를 잇는 광장이 카탈루냐 광장입니다. 카탈루냐 광장은 막상 가면 사람보다 많은 비둘기 떼와 감당 안 되는 햇빛으로 바로 지나치게 되는 곳이지만 위치상으로만 본다면 바르셀로나 여행의 무게중심으로 늘 이곳을 기점으로 감을 잡으면 됩니다. 위쪽이 신시가지인데 이중 에이샴플라 우측이 가우디 투어 코스로 일 일을 잡으시면 되고, 아래쪽이 구시가지인데 풀 데이 기준으로 이 일 정도는 잡으셔야 구석구석 보고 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몬주익 지구와 마음에 들었던 곳을 한 번 더 가는 등 여유시간 일 일을 고려하면 바르셀로나 시내에 최소 삼 일, 적정하게는 사 일 정도로 투자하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래쪽 세 개의 구역은 순서대로 라발, 고딕, 보른지구라고 하는데, 온갖 명소들로 가득한 이 세 개의 구역이 과거 스페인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올드타운, 구시가지가 됩니다. 지난 구시가지 완전정리 일 편에서 설명했던 명소들은 화면에 보시는 구역이고요. 이번 구시가지 완전정리 이 편에서 나머지를 정리하면 구시가지 명소는 거의 다 보시게 됩니다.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 정보 찾느라 고생하지 않도록 이번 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수호성당이자 명소들이 즐비한 고딕지구에서도 랜드마크인 바르셀로나 대성당입니다. 위치는 고딕지구 중앙쯤에 위치해 있고 조금만 걸어도 눈에 띄어서 찾기가 쉽습니다. 이 성당은 고딕지구에서도 가장 오래된 건축물로 하늘에 닿을 듯 치솟은 첨탑과 고풍스러운 외관이 특징입니다. 천이백구십팔 년부터 공사를 시작해 십오 세기까지 지어졌지만 성당을 대표하는 정면 파사드와 가고일 장식의 종탑은 십구 세기에 들어서야 공사를 시작해 천구백십삼 년에 완성된 건축에만 오랜 역사가 있는 성당입니다. 내부에는 스테인드 글라스와 금조각상 등 색이 강하고 화려한 장식품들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이 대성당에는 바르셀로나의 수호 성녀인 아우렐리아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성녀 아우렐리아는 기독교를 포기하라는 로마 제국의 협박에 맞서 싸웠는데 그 결과 그녀의 나이가 십삼 세였을 때 모진 고문 끝에 참수형까지 당하게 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의 유해는 이곳에 모셔져 있고 그 무덤은 그녀의 순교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대성당은 스페인답게 입장료를 내야 하는데 가격이 십사 유로이고 루프탑 포함입니다. 예전에는 입장료 십일 유로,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루프탑 별도 삼 유로였는데 이제 통합 십사 유로로만 판매합니다. 온라인에서 미리 티켓을 예매할 수도 있지만 현장 티켓 부스에서 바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십사 유로? 아, 비싸다.
제너럴 십사.
아.
운영 시간은 십팔 시 삼십 분까지인데 평일 주말이 다르므로 늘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하고 가시고요. 고딕지구에서도 의미가 깊은 성당이긴 하지만 너무 입장료가 많아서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바로 앞 광장은 노바 광장인데 크기가 크고 뒷배경이 좋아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광장에서 보이는 건축가 협회 건물에는 약간 생뚱맞고 허접해 보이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그 유명한 피카소의 드로잉이니 이것도 아마 최소 몇십억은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바르셀로나 대성당은 도시 한가운데서 고요하고 평화로움을 제공하는 성스러운 공간으로 바르셀로나 시민들에게는 현대와 과거를 잇는 특별한 장소라고 합니다. 내부 입장에 더해서 앞 광장까지 둘러보더라도 약 삼십 분 정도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고딕지구 여행 중에 시간을 내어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바로 키스의 벽입니다.
기대 일도 안하고 갔지만 기대 이상의 만족을 주었던 곳, 키스의 벽입니다. 바르셀로나 성당 앞 골목길로 들어가면 나오는 작은 공간에 키스의 벽이 있습니다. 구글 맵에서 검색하실 때는 정식 명칭인 The World Begins with Every Kiss로 하셔야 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진 이 벽화는 카탈루냐의 사진작가 존 폰트 쿠베르타가 디자인한 작품인데요. 벽화의 크기는 팔 곱하기 사 미터로 은근히 크다는 인상이었고요. 자세히 보면 카탈루냐 시민들의 사진 약 사천 장을 모자이크 기법을 사용해 만든 예술작품입니다. 타일 하나하나에는 바르셀로나 시민들이 기부한 사진들이 프린트되어 있는데 주제는 자유와 행복입니다.
타일 하나하나마다 어, 어떤 사람들의 그런 사진들이, 일상의 사진, 자유의 사진들이 담겨 있거든요.
사실 역사 깊은 고딕지구의 명소들 사이에서 현대식 벽화 자체는 그냥 괜찮네 정도의 감흥 정도이지만 이곳을 굉장히 특별한 장소로 만들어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현장에 가면 거리에 포토그래퍼가 사진을 찍고 그 자리에서 바로 프린트를 하나 해주는데요. 이게 스페인 신문 일면을 장식하는 느낌으로 나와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따로 금액이 있는 것은 아니고 자유롭게 도네이션 하면 되니까 한 장에 일에서 이 유로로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물론 고정된 가게가 아닌 노점상 같은 느낌이므로 막상 가셨을 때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진작가분께 언제 언제 나오시냐고 물어보니 매일 나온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줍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오빠 들고 있어봐.
며칠 동안 일하냐고 여쭤봤는데 거의 매일 여기 출근하셔가지고 저 포토그래퍼로 사진을 찍고 프린트를 하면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대도 없이 방문했다가 의외로 괜찮은 사진을 건질 수 있는 곳이므로 바르셀로나 대성당을 보러 온 김에 키스의 벽도 들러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와!
바르셀로나 최초로 지붕을 설치한 백 년 이상 된 재래시장 산타 카타리나 시장입니다. 위치는 바르셀로나 대성당을 지나 개선문 방향으로 걸어가면 십 분 내외로 만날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까지인데 월, 수, 토는 십오 시 삼십 분에 닫고 일요일에는 휴무입니다. 여행자들이 장악한 라 보케리아 시장과는 다르게 현지인들이 찾는 더 서민적인 장터입니다.
약간 그 수산시장 왔을 때 향하고 비슷해.
거기에 막,
근데 여기 햄들이랑 치즈가 많아서
어, 더 뭔가 그 냄새들이 강해.
시장의 이름은 그 자리에 있었던 산타 카타리나 수도원에서 유래한 것인데, 이 수도원은 천팔백삼십오 년에 폐쇄되었고 그 자리에 시장이 세워지게 되면서 산타 카타리나 시장이 되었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백오십 년의 세월 동안 풍성한 식재료를 제공해준 낡아버린 시장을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팔 년간 개조하여 이천오 년에 알록달록한 상징적인 지붕을 갖고 재탄생했습니다. 하늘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시장 내부는 신선한 농산물, 고기, 해산물, 치즈, 와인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상점들로 가득 차 있지만 솔직하게 말하자면 여행자가 가서 살만한 것은 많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킬로그램에 이 점 일오 유로잖아.
음.
오, 맛있겠다. 맛있게 생겼어.
물론 시장에 바로 연결된 레스토랑과 바들이 있어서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즐길 수 있지만 메인인 시장의 상점들은 정말로 식재료를 판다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라보케리아가 여행객의 지갑을 열게 하는 시장이라면 산타 카타리나는 현지인의 지갑을 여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강력히 추천하는 명소는 아니지만 고딕지구와 보른지구를 오가는 사이에 있기 때문에 기대감은 살짝 낮추고 짧게 들렀다 간다는 느낌으로 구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바르셀로나의 꽃, 천사들의 합창이 장식된 바르셀로나 문화의 자부심, 카탈루냐 음악당입니다. 가우디와 함께 스페인을 대표하는 건축가인 로이스 도메네크 이 몬타네르가 설계한 합창 공연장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매일 오페라나 음악 공연이 열리는 문화 공간입니다. 참고로 몬타네르는 안토니 가우디의 스승입니다.
와.
위치는 산타 카타리나 시장에서 약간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카탈루냐 문화운동을 이끈 여성시민합창단 오르페우를 위한 전용 공연장으로 지어진 건물로 바르셀로나의 기업가와 부르주아들의 자발적인 기부금으로 건축될 만큼 바르셀로나 문화의 자부심 같은 곳입니다. 카탈루냐 음악당의 외관은 카탈루냐 모더니즘 건축의 최고 예술적 표현 중 하나로 다양한 색상과 장식적인 디테일로 가득한 매우 화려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개인적으로 받은 느낌은 외관이 웅장하지는 않지만 화려하고 독특하다는 인상이었습니다. 정기적으로 공연도 진행되지만 화려한 내부 인테리어를 보기 위해 찾는 여행객들도 많습니다.
내부는 스테인드 글라스 돔으로 만들어져 자연광을 이용한 채광과 화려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는데 유럽 내에서도 자연광으로 조명을 삼은 음악당은 이곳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 메인 콘서트홀 천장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압권인데 주위에는 오르페우 합창단 사십여 명의 얼굴이 새겨져 있고 이 모습을 바르셀로나의 꽃이자 천사들의 합창 장식이라고 부릅니다. 건물 외관이 약간 수수한 화려함을 보여줬다면 내부는 화려함으로 끝까지 가보겠다는 느낌이 강했고 아, 이 정도는 되어야 유네스코가 문화유산 자격을 주는구나 싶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 투어를 하거나 공연을 보는 것인데 먼저 투어부터 보겠습니다. 기본 가이드 투어가 자그마치 이십이 유로인데 한국어는 없어서 이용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카탈루냐 음악당의 투어 운영 시간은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이므로 낮 시간에만 갈 수 있습니다. 가이드 투어 상품을 구매할 때 날짜, 언어, 시간과 약간의 옵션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오디오 가이드 투어는 스마트폰으로 듣는 투어인데 동일하게 이십이 유로이고 한국어 지원이 됩니다. 셀프 가이드 투어는 브로셔를 보면서 내부를 관람하는 것인데 십팔 유로입니다. 운영 시간은 동일하고 다행히 브로셔에도 한국어 버전이 있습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센 편이라 가실 분들은 차라리 약간 돈을 더 내고 아예 공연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공연을 예매하시면 시작 시간보다 미리 도착하셔서 내부를 보거나 공연 후 내부를 더 구경해도 됩니다. 저는 일 인당 이십오 유로짜리 공연을 예약해서 내부 관람도 하고 공연까지 보고 왔습니다. 예매하실 때는 공식 사이트에서 프로그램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공연이기 때문에 공연 일정과 시간이 정해져 있고 가격도 공연마다 다 다릅니다. 가이드 투어는 가장 메인인 낮 시간을 빼야 하지만 공연은 저녁 이후에도 있어서 시간 활용 면에서 이득입니다. 예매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자리인데 존마다 가격이 다른 공연도 있고 같은 공연도 있습니다. 가장 바닥층이 플라타, 이 층이 일 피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서 조금 헷갈리는데 영상에서 보이는 무대 바로 앞이 플레타이고 가장 좋아 보이는 이 층 자리가 일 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같다면 일 피 자리에서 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예매가 끝나면 메일로 이렇게 티켓이 하나 오는데 프린트하거나 피디에프로 폰에 넣어서 가시면 됩니다. 저녁 공연으로 보는 장점은 시내를 구경하다가 저녁 식사 후 남는 시간을 활용하기 좋다는 것입니다. 공연 중에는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열심히 보려고 했지만 예술의 문외한인 저는 졸려서 조금 잤습니다. 이게 클래식 음악 공연이어서 한 시간 동안 들으려니 저는 좀 힘들었습니다. 플라멩고 같은 눈까지 즐거운 공연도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잘 골라서 예매하시기 바랍니다. 카탈루냐 음악당은 건축 애호가뿐 아니라 예술과 문화를 사랑하는 모든 여행자에게 꼭 가볼 만한 장소입니다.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화려한 음악당에 저녁 이후 단 한 시간 정도 투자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근데 공연을 하면 어차피 음악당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공연 티켓 값을 사는 게 이득입니다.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현대 미술의 거장 파블로 피카소의 초기 작품을 볼 수 있는 곳이 피카소 미술관입니다. 위치는 산타 카타리나 시장 뒤편으로 다섯 개의 중세고딕 양식의 궁전을 개조해 미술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공대 출신의 예술하고는 담쌓은 사람입니다. 파블로 피카소는 이름 정도랑 제 상식에는 이해가 안 되는 이상한 미술 작품을 그리는 유명한 화가다. 이 정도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전 공부는 애초에 포기하고 가이드 투어를 통해서 다녀왔습니다. 어떤 가이드 투어인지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피카소는 스무 살 이후 생애 대부분을 프랑스에서 보냈지만 그 자신도 바르셀로나를 고향으로 언급하듯 질풍노도의 사춘기를 거치며 예술적 천재성을 갈고 닦은 곳이 바로 바르셀로나입니다. 피카소는 생애에 걸쳐 예술적 스타일의 변화에 따라 그의 작품 연대를 여러 시대로 구분하는데요. 친구의 죽음 등 사건을 겪고 우울한 감정을 주로 나타낸 청색시대를 시작으로 페르낭드 올리비에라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정서적 안정을 얻은 장밋빛 시대, 현실을 여러 각도로 해체해서 기하학적 형태로 표현한 큐비즘 시기 등 다양합니다. 이 바르셀로나는 그중 첫 번째 주요 예술적 시기로서 주로 파란색 색조의 작품을 그린 청색 시대를 대표합니다. 피카소는 천구백칠십삼 년 구십일 세의 나이로 돌아가시기 전에 막대한 유산을 남겼지만 그가 프랑스로 넘어와 성공하기 이전 젊을 적 바르셀로나에 머물 때는 굉장히 우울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의 절친인 카를로스 카사헤마스의 자살로 인한 슬픔과 예술가로서의 고독과 빈곤으로 어려움을 겪은 시절이 바로 이 시기인데, 이러한 피카소의 청소년기와 초기 작품을 집중적으로 전시하는 곳이 바르셀로나 피카소 미술관입니다. 그래서인지 피카소를 대표하는 큐비즘과는 사뭇 다른 초창기 사실적 화풍의 작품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파란색 우중충한 작품만 있는 것은 아니고 더 어렸을 적인 십사 세 때의 천재적 재능을 뽐낸 작품들과 후기 시절 입체파 스타일의 작품들까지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미술관은 피카소의 오랜 친구였던 사바르테스가 소장한 작품들을 기반으로 천구백육십 년 문을 열었는데, 사바르테스가 사망한 천구백육십팔 년에 피카소가 이례적으로 다수의 작품을 기증하고 그를 우상으로 삼았던 달리가 소장품을 추가로 기증하면서 현재의 규모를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피카소 박물관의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고 겨울과 봄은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티켓을 개별로 예약하고 가실 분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위 티켓 버튼 클릭, 티켓 선택, 오디오 가이드 투어 선택, 인원 선택, 날짜 선택, 시간 선택 순서대로 하시면 한국어가 포함된 오디오 가이드 투어 십칠 유로, 오디오 미포함은 십사 유로입니다. 피카소 미술관은 시간대별로 관람객 수를 제한하기 때문에 가실 분들은 미리 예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늘 미술관은 돈 아까워하지 말고 꼭 가이드 투어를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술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으면 정말 아무리 공부해도 답도 없는 게 미술관인데 몇만 원만 내면 전문가의 지식을 공유받고 여행의 흡수력을 압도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도착한 다음 날 오전에 바로 피카소 박물관 투어를 다녀왔고요. 가격은 투어 상품이 인당 육만 오천 원에 티켓은 현장에서 십사 유로 별도니까 대략 인당 십만 원 정도입니다. 당연히 저는 내돈내산으로 다녀왔습니다. 어떤 투어를 할지는 고민할 필요도 없었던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인 가우디 투어랑 다르게 피카소 미술관 투어는 마이리얼 트립에서 검색하면 상품 자체가 많이 없습니다. 이 중에서 후기가 많은 투어 상품이 딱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고민 없이 카탈루냐주 최초 한국인 오피셜 가이드인 김인숙님으로 예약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박물관 근처 노우셀라 카페에 모여서 피카소의 예술과 그의 삶에 대한 배경 지식을 한 시간 정도 듣고 본격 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참고로 아침을 거르셨다면 이때 샌드위치를 주문해서 드시면서 설명을 들어도 됩니다. 저희는 그래도 되는지 몰라서 투어 참여 전에 카푸치노라는 체인점에서 약간 급하게 커피랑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이곳은 맛이 없으니 엔간하면 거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한 시간 설명 이후에 두 시간 정도 본격적으로 박물관 내부 투어를 진행하고 열두 시 삼십 분 정도에 끝납니다. 가이드님의 스토리텔링 능력이 뛰어나시고 자칫하면 가십으로 끝날 것 같은 피카소의 이야기를 그의 작품과 연결해서 풀어내 주시는데 이해도 잘 되고 구성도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더 보고 기념품 샵까지 구경하면 오후 한 시 삼십 분 정도가 되니 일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입장권과 투어를 하면 인당 십만 원이라 작은 돈도 아니고 소요시간도 네 시간이면 끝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밀도 있고 비용 이상의 가치를 느꼈던 투어였습니다. 가우디 투어 외에도 피카소 미술관 투어를 놓치지 말고 꼭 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참고로 바르셀로나 여행 중 꼭 들른다는 유명한 빵집 호프만 베이커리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피카소 미술관에서는 걸어서 삼 분 거리니 끝나고 바로 가시면 딱 좋죠. 미슐랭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호텔 학교 호프만에서 오픈한 곳으로 일명 스페인에서 가장 맛있는 크루아상을 만든다고 알려진 빵집입니다.
아, 얘가 생각보다 넓지는 않습니다.
마스카포네 크루아상이 유명하다고 해서 저희도 피스타치오랑 마스카포네 한 개씩 샀습니다. 내부 매장에는 취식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앞 거리 벤치에 앉아서 먹었는데 한국에도 좋은 빵집이 많이 생겨서 그런 건지 내 입이 구닥다리여서 그런 건지 맛있었지만 그렇게 감동적인 맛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우와.
와, 이게 그 유명한 마스카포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여태까지 배선, 배선은 내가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어,
붉은 벽돌을 쌓아 만든 문이 푸른 숲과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근사한 포토스팟이 되어주는 개선문입니다. 위치는 보른지구에 있고 명소들 중에서는 가장 오른쪽 끝자락에 있습니다. 개선문은 단독으로 가는 곳은 아니고 시우타데야 공원과 붙어 있으므로 세트로 가시면 됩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바르셀로나 만국 박람회의 출입구 목적으로 지어진 웅장한 느낌의 개선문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열린 바르셀로나 세계 박람회를 기념하기 위해서 건축이 되었습니다. 오.
외관은 프랑스 샹젤리제 거리의 개선문을 본떠 만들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이탈리아 로마에 갔을 때 봤던 콜로세움 앞에 있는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을 나폴레옹이 프랑스로 가지고 가고 싶었으나 할 수 없어서 비슷하게 프랑스의 개선문을 만들었고, 또 그 모양을 따라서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개선문을 만들었으니 여행했던 곳들이 서로 연결된 느낌입니다. 개선문은 색깔과 모양이 다른 벽돌을 번갈아 쌓아가면서 무늬를 만드는 아랍 건축 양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딕지구에서 보던 중세시대 건물들과는 풍기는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가운데를 지나가면 이제 시우타데야 공원으로 이어집니다.
이어집니다. 여기 근데 앞에 광장이 엄청 개방감 있게 돼 있어.
약간 시위하고 싶게 생겼을 것 같아.
<laughs>
뭐, 나는 뭐, 물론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시위하기 좋은 곳이야?
어.
개선문의 박쥐 조각은 이슬람 지배하에 있던 발렌시아를 해방한 카탈루냐의 영웅 자우메 일 세의 상징입니다. 박쥐군단이라 불리는 발렌시아 축구팀들의 엠블럼 테두리가 박쥐 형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개선문 뒤쪽의 넓은 광장 겸 보행자 도로는 파세이그 루이스 콤파니스입니다. 자전거 타기에 좋은 장소로 유명하고 종종 거리 공연이나 축제, 문화행사도 열린다고 합니다. 개선문 자체는 십 분이면 충분히 보기 때문에 잠깐 들렀다가 시우타데야 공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드디어 구시가지의 마지막 명소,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인기 있는 휴식처인 시우타데야 공원입니다. 위치는 보른지구 끝에 있고 순수 피지컬로만 봤을 때 면적은 가장 큽니다. 동물원을 포함하고 있을 정도로 큰 규모의 공원이라 제대로 다 보려면 두 시간도 모자라지만 간단히 휴식만 취하는 목적이라면 한 시간 정도 편히 앉았다가 힐링하고 오는 곳입니다. 원래는 이 광장이 십팔 세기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 이후 펠리페 오 세가 반란의 본거지였던 바르셀로나를 감시하고자 군사요새인 시우타델라를 만들었던 곳인데 십구 세기 후반에 바르셀로나를 억압하던 이 요새를 허물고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재탄생한 곳입니다. 바르셀로나 도심에서 가장 큰 녹지 공간 중 하나로 현지인들에게는 한강공원 같은 곳인 것 같습니다. 버스킹 공연도 보고 앉아서 쉬고 사람들 보고 하다 보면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갑니다.
오, 여기 보트 탈 수 있는 데가 있네.
유료이긴 하지만 공원 중앙에 작은 호수에서 배를 탈 수도 있는데 저는 너무 더워서 패스했습니다.
안녕. 너 정체가 뭐냐?
사실 구시가지를 돌아다니다 보면 옛 바르셀로나의 모습을 간직한 건물들이 많아서 경이롭지만 그 특유의 중세 분위기에 계속해서 압도가 되다 보니까 잠깐 여유의 시간이 필요하긴 합니다. 여행 중간에 재충전 겸 시우타데야 공원에 오시면 안성맞춤입니다. 참고로 가운데 궁전처럼 보이는 건 카스카다 대분수입니다. 조셉 폰세레가 설계하고 젊은 안토니 가우디가 건축에 참여했습니다. 카스카다 대분수는 조각상과 장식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는데 그리스 신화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래쪽 분수 부분은 로마의 트레비 분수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대분수 위에서 공원을 내려다보는 것도 경치가 생각보다 좋고 바람이 아주 시원했습니다. 공원은 연중무휴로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있으니 언제든 방문할 수 있고 무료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여름은 아홉 시까지는 해가 떠 있기 때문에 저녁 이후에 산책 겸 오셔도 좋은 곳으로 두 시간 정도만 할애하셔서 개선문과 함께 묶어서 꼭 들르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장 먼저 바르셀로나의 수호 성당이자 명소들이 즐비한 고딕지구에서도 랜드마크인 바르셀로나 대성당. 기대 일도 안하고 갔지만 포토그래퍼의 작품으로 의외의 만족과 추억을 주었던 곳인 키스의 벽. 여행자가 살 것은 많이 없지만 바르셀로나의 로컬 시장을 제대로 보여준 산타 카타레나 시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당으로 바르셀로나 문화의 자부심인 카탈루냐 음악당. 파블로 피카소의 초기 작품을 볼 수 있는 곳이자 가이드 투어를 추천하는 피카소 미술관. 붉은 벽돌로 지어진 웅장한 아치문이자 최고의 포토스팟으로 알려진 개선문.
마지막으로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짙푸른 휴식처 시우타데야 공원. 이렇게 고딕, 보른지구의 남은 명소들을 정리했고 저는 꼭 다녀오시기를 추천하는 곳들입니다. 이것으로 카탈루냐 광장 아래쪽 세 개의 지구, 옛 모습을 간직한 구시가지는 전부 정리했습니다. 중간에 왕의 광장이나 주교의 다리 등 미처 설명하지 못한 명소들도 있지만 대표적인 곳들은 나름 빠짐없이 정리했으니 여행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일 편에 이어 구시가지의 남은 명소들을 소개했습니다. 미리 업로드한 바르셀로나 구역 정리 영상과 구시가지 일 편, 이번 이 편을 보시면 바르셀로나 여행의 절반은 미리 감을 잡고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편은 가우디 투어 완전 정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
츄러스! 여기가 그 맛있다는 추러스. 담백하게 맛있다. 뭔가 결이, 결이 없네, 얘는.
맞아. 좀 더 쫀득쫀득한 찹쌀.
우리 사장님께서 추러스 튀기고 계십니다. 끝이 없어요. 너무 맛있다.